알마꼬레아.
꾸준히 하는 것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있는 저는 9월 한 달 동안 매일 하나의 콘텐츠를 만들어 올리는 팝콘스에 지원을 하게 되고 함께할 기회를 얻게 돼서 팝콘스를 만들어갈 멤버들과 단체 톡방에서 만나 하나씩 저의 콘텐츠를 만들어 올리고 다른 분들이 올린 글들도 보고 읽게 됩니다. 아, 이거 제가 함께할 분위기가 아니었나 봐요. 글 쓰시는 분들이 다들 어마어마하신 분위기더라고요. 전문적으로 글 쓰시는 분들이 모인 그런 모임인가 하고 솔직히 살짝 기가 좀 죽었지만 그래도 저만의 꾸준함으로 계속 만들어갑니다. 10일이 지났습니다. 내가 이걸 왜 한다고 했을까 하고 살짝 후회도 했어요. 하루에 콘텐츠 하나씩 올린다는 게 이게 생각보다 힘든 작업이네요. 글을 하나 정리해서 올린다는 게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찾고 떠올리고 조합하고 정리하고 등등등등등 상당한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이었네요. 제가 스커트는 200일을 넘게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역시 나는 몸으로 하는 게 맞는 건가? 이러면서 버벅거리고 매끄럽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 콘텐츠로 보내는 하루하루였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콘텐츠 제출은 지각이나 결석 없이 하루하루를 채워갔습니다.
20일이 지났습니다. 사실 이 팝콘스에 지원하게 되었던 거는 요즘 부쩍 불평과 불만이 많아진 저에게 지금의 내가 걸어온 길을 좀 돌아보면서 감사했던 것들 또 힘들었던 것들 떠올리며 지금 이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려 했음인데, 이 팝콘스를 계기로 오랜만에 떠올랐던 많은 분들에게 이번에는 정말 주저않고 연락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것만으로도 일단 성공인 거죠.
30일이 지났습니다. 와! <laughs> 이거 효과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정말 30일을 채웠네요. 오, 감동의 눈물이. 이렇게 스토리를 마무리하게 되니 후련하면서도 섭섭하고, 그냥 <laughs> 왜 이렇게 이것저것 감사한 거죠. 이번에도 또 느꼈지만 역시 혼자는 불가능한 일들이 함께하는 이들이 있기에 계속 해낼 수 있다는 것. 이것에 대해서 또 한 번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었습니다. 팝콘스를 30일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만들어갈 수 있게 해주신 단톡방의 모든 팝콘스 멤버분들, 나코리님, 그리고 저를 돌아볼 수 있게 좋은 기회 주신 서울문화재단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내일부터는 뭐 해야 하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